안녕하세요, 조찬희 프로입니다. 여러분들 헤드업, 헤드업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어, 이번 영상에서는요, 이 헤드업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볼 건데요. 어, 많은 분들이 이 헤드업이 모든 미스샷을 만든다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그래서 공을 정말 끝까지 이렇게 끝까지 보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이거 좋지 않습니다. 처음에 배우실 때 헤드업을 하지 말라는 이유는 공을 맞출 때 있잖아요. 공을 맞출 때, 쉽게 말하면 이 골프채로 공을 맞출 때 집중을 하기 위해서 머리를 들지 말고, 머리를 들지 말라는 게 아니라 시선을 떼지 말고 공을 맞을 때까지 시선을 유지하라는 걸로 생각하시면 되는데, 이거를 어느 정도 이제 똑딱이볼이 끝나고 이제 공을 칠 줄도 아시는데도 불구하고 끝까지 얘를 보려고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헤드업은요, 솔직히 어, 백 개를 치는 사람이든 구십 개를 치는 사람이든 심지어는 백이십 개를 치는 사람도 자기 친구나 동료들한테 어, 너 헤드업 한 거 같아, 이런 레슨은 다 합니다. 누구나 다 할 수 있다는 거죠, 헤드업이라는 레슨은. 제가 봤을 땐요, 헤드업이 오히려 안 좋은 영향을 끼칠 수 있다는 게 제 생각인데요. 왜냐면은 저희가 다운스윙을 할 때 왼쪽으로 몸이 어느 정도는 회전을 하셔야 돼요. 그런데 만약에 이 고개를 안 들고 공을 너무 끝까지 보시려고 하면은 회전이 하다가도 딱 멈추고 이 다음에 팔과 손만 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뭐 치는 순간에 팔이 너무 구부러져요, 치킨윙이 돼요 하시잖아요. 이 근본적인 이유는 솔직히 몸이 왼쪽으로 모-, 돌아주지 못하기 때문에 팔이 치킨윙이 만들어지시는 거거든요. 이 치킨윙을 고칠 수는 있어요. 하지만 근본적인 원인은 로테이션, 몸의 회전이 안 되기 때문에 생기는 경우가 많다는 거죠. 그때 일조를 하는 게 바로 머리입니다. 저는 솔직히 똑딱볼 조금 치신 분 빼고는 날아가는 공을 빨리 보려고 노력하라고 말씀을 드리거든요. 비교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공을 끝까지 보시고 헤드업을 안 하려고 하시는 분들, 피니시 이렇게 하세요. 이렇게. 공은 어디로 간지도 알지도 못합니다. 캐디가 안 봐주면 몰라요. 제가 추천하는 방법, 자연스럽게 백스윙을 들었다가 날아가는 공을 빨리 보시라는 거죠.
제가 저번 영상에서 배치기, 배치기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얼리 익스텐션, 척추가 펴지는 거라고 했잖아요. 척추가 펴지는 원인도 이게 왼쪽으로 이 힙 힌지를 유지하는 상태로 왼쪽으로 몸이 빠져줘야지만 이 출구가 만들어지면서 손이 이 출구 쪽으로 빠져나올 수가 있잖아요. 그런데 회전 안 하시는 분들은요, 이 힘이 갈 데가 없으니까 그냥 앞으로 나가면서 채를 이쪽으로 보낸다는 거죠. 이해되셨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전달하고자 하는 내용은 너무 공을 오랫동안 보려고 하지 마시라는 겁니다. 그냥 자연스럽게 보시면은 제일 이상적인 거는 임팩트까지는 보셔도 돼요. 그 다음에 몸이 왼쪽으로 돌 수 있도록 시선도 같이 지나가라는 거죠. 그래야지만 자연스럽게 몸이 회전을 하면서 이쁜 피니시도 잡으실 수 있는 거예요. 갔다가 이렇게 느낌에는 아, 이 사람들이 시선을 공에서 빨리 띄워보세요 하면은 아, 뒷땅 탑핑 칠까봐 무섭대요. 근데 시선을 보고 있어도 뒷땅 탑핑 치시잖아요. 네? 치고 계시잖아요. 시선을 띄지 않아도. 그러니까 겁내지 마시고요. 백스윙 드셨으면은 느낌에는 공이 맞기 전에 이렇게 돈다고 생각하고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 정말 또 새로운 세상이 열릴 겁니다. 어떤 세상? 저희가 솔직히 몸이 이렇게 막히는 동작을 블락킹이라고 하거든요. 이 블락킹이 생기기 때문에 얼리 익스텐션이 생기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블락킹이 안 생기게 하려면 결국에는 왼쪽으로 출구를 만들어 주셔야 되는데, 출구를 만들어 준 역할은 몸의 로테이션이 그 역할을 하니까 열면서 같이 시선도 해보시라는 거죠. 훨씬 더 자연스럽게 피니시도 나오시고요. 여러분들이 그동안 갖고 있었던 뭐 배치기, 블락킹 뭐 이런 거 솔직히 다 고칠 수 있습니다. 연습을 하실 때 정지, 체중 왼발에 실으면서 로테이션. 이해되셨죠? 여러분, 헤드업이 만병통치약이 아닙니다. 꼭 그거 명심하시고요. 어, 오히려 여러분들이 공의 시선을 빨리 떼면서 몸의 회전을 하는데 조금 도움이 될 수 있도록 한번 노력해 보세요. 그러면은 조금 더 쉽게 힘의 전달을 할 수 있고 공은 조금 더 똑바로 가실 수 있을 겁니다. 아시겠죠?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빨리 눌러주세요. 빨리 저 천 명 가야 돼요. 안녕히 계세요.